음흠, 오늘은 이제 뭘 할 거냐? 이제 저번에 하다가 말았던 헤비 골탱 시리즈를 다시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다시피 이제 어디까지 했냐면 어, 여기가 했었죠. 아, 이거 아니고 헤비를 골라갖고 보면 이제 티 삼십사 비까지 했단 말이야. 여기까지 해놨고 이제 다시 칠오공일부터 진행을 할 겁니다. 얘는 솔직히 내가 별로 타고 싶진 않습니다. 별로예요, 전차가. Trash예요, trash. 일단 스펙을 보면 어... 알파뎀은 뭐 팔 티어 헤비 중 가장 높죠. 사백구십 딜이니까. 어, 철갑 데미지로서 이제 가장 높고, 관통은 뭐 이백이십육은 괜찮고 이백육십삼도 좋은데 얘는 문제는 거기 있는 게 아니고 주포 명중은 좋은 편이 아니죠. 연사도 그렇게 빠른 편도 아니고 에임이 좋은 것도 아니야. 그렇다고 얘가 이제 좋은 점이 있다면 일단 일반적인 헤비 골탱에 비해서 가격대가 낮다는 게 있는데, 근데 왜 이게 싼 게 안 좋은가? 조금 탑 보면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왜 이게 백사십사만 크레딧밖에 안 되냐? 왜냐면 내 기준으로 생각하면 마우어보다 얘가 훨씬 안 좋습니다. 싼 게 비지떡이란 말이 있잖아. 굉장히 안 좋아요. 추가 장비 같은 경우는 일단 이렇게 다 놨는데 왜 이걸 다 놨냐? 분산도도 잡고 이제 느린 포탑 선회도 이제 바로 잡아주려고 한 거예요. 이걸 달게 되면 이제 차체 선회도 같이 잡아주니까 분산도만 이제 잡는 것보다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얘가 어차피 느려 터졌으니까 생각보다 버지진 않아요. 그렇게 어차피 반에임에서 쏘는 그런 전차도 아니고 말이지. 승무원은 이제 새로 다시 육성하는 애들이고, 탄을 보면 뭐 백이십팔 밀리미터랑 동일한데 관통 감소가 큽니다. 역시 백이십팔 밀리미터 골탄 관통이 좋은 편도 아니지만 관통 감소가 큰 것도 그대로 따라갔어. 굉장히 크죠. 거의 사십 밀리미터가 떨어지니까 별로지. 고폭딜은 꽤 셉니다. 근데 이 고폭딜도 마오도 세기 때문에 딱히 이게 장점이라고 볼 순 없죠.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그 전에 내가 맵 밴을 풀어놨나 모르겠네. 맵은 지켜플레이트 강습이네. 방어고, 방어를 하면 이제 편하지. 어. 후방 포탑이다 보니까 이런 전차류는 보통 이제 공격할 때 메리트가 없어요. 내가 무조건 먼저 보이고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별로야. 약점이라면 이제 큰 해치가 있고, 포탑은 골탄으로 때리면 뚫릴 수 있고요. 하단이 있습니다. 얘는 정면 티타임도 활용하기 좋지만 주로 쓸 거는 역티타임. 아, 그걸 활용해야 돼. 자, 그러면 어떻게 해볼까? 일단은 나는 항상 이 맵 걸리면 그 뭐냐 이쪽 라인 이상 안 나갑니다. 나가봤자 이득이 없어. 어차피 상대가 들어오는데 나가서 내가 싸워갖고 맞아줄 이유가 없는 거죠. 대기합시다. 전 쫄보가 될 겁니다. 여기서 대기하다가 이제 상대가 하단을 보이면서 전진을 한다. 이러면 이제 하단을 뚫어주면 돼. 데미지가 사백구십이니까 동티어 구출이랑 똑같아. 무시 못합니다 이거. 맞으면 억소리나 일단. 그 대신 이제 알엔지 영향이 크니까 이게 민뎀이 뜬다 이러면 또 큰일 나는 겁니다. 그거대로. 어, 근데 아래가 밀렸네. 아래가 먹혔죠? 이거는 안 좋아. 좀 많이 안 좋아요 시작이. 대기합시다. 호호. 그래, 이거지. 오, 도탄. 네, 상단은 튼튼해. 이건 마음에 드네. 오백 딜 깔끔하죠? 데미지가 세니까 아무래도 상대가 위축이 되지. 아군이 좀 너무 나가서 죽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가서 죽을 이유가 없거든. 무리하지 않고 상대가 오는 걸 받아치면 됩니다. 그걸 잘 해줘야 되는데 애들이 자꾸 죽네. 피통 차이가 벌써 이천이야. 무리할 필요 없는데 이거. 자주포도 없으니까 천천히 게임하면 무난하게 이깁니다. 급하게 싸울 이유가 없는데 애들이 자꾸 너무 급하게 논다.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튕겨주고.
너무 당황하지 마세요. 아직 패배한 거 아니니까. 오, 데미지 센 거 봐. 이 데미지는 진짜 끝내줍니다. 딴 건 모르겠는데 이 알파뎀 뽕 하나는 좋은 것 같아. 아직 위쪽 라인이 쌩쌩하니까 여기는 잘 버티기만 하면 돼요. 일일이 보이지? 때려줍시다. 아군 유데스 도와줘야 돼. 가자. 이 저관통 애들한테는 이제 자비가 없지. 얘 이번에 그 어디 가니? 뭐하냐? 튀어나오겠죠? 삼, 이, 일. 나와. 왜 안 나와? 그래, 먹어. 야구지롱. 또 나와. 나와. 아이, 재미없네. 자식. 이러면 후진 쭉 해가지고 아이스를 때려준다 이거지. 얼마나 쉽습니까? 게임이 easy peasy합니다. 굉장히 쉬워. 오호! 바이. 오. 어, 이거 별로 안 좋아요. 둘러싸였어. 두뇌 풀가동을 해야 돼, 이럴 땐. 홀리 쉣. 잡아주고. 상대 수를 줄이는 건 항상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아하. 영 좋지 않구만. 튕겨주고. 아유, 잡혔네. 얘들이 빨리 시가지 난입을 해줘야 되는데, 이러면. 어허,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후진해갖고 이쪽으로 빠지면 됩니다. 이렇게 빠지면 이제 아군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반대도. 자리를 잘 선택해주세요. 미니맵을 보면 이런 식으로 판단할 수 있는 거지. 아야야야야. 얘 단점이 있다면 엔진이 좀 잘 나가. 진짜 별로입니다. 좀 많이 별로야. 엔진 내구도가 좀 안 좋아요. 음, 좀 신중하게 할 필요가 있겠는데? 얘는 어떻게 싸우냐 대체. 피 좀 그만 빼봐. 힘들어 이렇게 하면. 맥사임 빨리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저거 정리 안 되나? 이거 당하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영 좋지 못합니다 지금. 영 안 좋아. 잡았고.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조졌네. 와, 조졌다. 비관통 또 났어. 아, 진짜. 진짜 이놈의 주포는 정말 써먹기 못됩니다. 데미지 하나는 끝내주기 좋아. 그거랑 별개로. 문제는 장갑이 좀 별로라는 거지. 다 뚫려 얘. 장갑의 메리트가 별로 없어요, 진짜. 이런 상황에선 뭐 연사가 딸리면 별 수 없는 거죠. 이거는 이제 내가 좀 막 쐈지. 알파뎀이 센 전차는 이렇게 이제 미스 샷을 한다 그러면 뭐 이렇게 죽는 겁니다. 이거 별 수 없어. 근데 저기 있던 애들이 왜 죽었지? 이치로는 언제 죽었대? 애들이 다 죽어버렸어. 역시 아래가 중요하긴 합니다. 이런 거 보면 아래쪽이 밀리니까 이제 위쪽을 밀어도 이기기가 힘들지. 자, 딜 많이 했고 순이익은 삼만 팔천인데 아무래도 이제 소화 채권을, 아니, 명령을 쓰다 보니까 비용이 좀 더 들겠죠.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다시 별이나 좀 떼봅시다. 생각보다 도탈 많이 했어요. 오, 이번에도 탑방이네. 좋아. 이런 맵이 얘한텐 좋아요. 왜냐면 서로 정면을 보고 때릴 수 있기 때문에 내 장갑을 최대치로 활용할 수도 있고 내 알파뎀이라는 이점을 최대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맵이지. 여기선 이제 역티타임도 좋지만 hull down을 잘 사용해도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다는 거. 그러면 한번 해볼까? 라인은 이쪽 가면 됩니다. 반대쪽 라인 같은 경우는 위장이나 시야나 뭐 속도가 빠른 애들이 가면 좋고, 나같이 느린 헤비면 가면 안 됩니다. 가다 죽어요 이거. 보통 이제 북팀이 여기서 할 때 등대를 엿다 박아놓거든. 저기가 꽤 좋아, 등대 자리가. 이쪽을 넘어가면 이제 스풀이 있어요 이쪽에. 잘 써봐. 이번에 그 뭐야?
어, 암살단인가? 이 뭐하냐? 자, 자주포를 갖다 죽이러 왔습니다. 그런 거 같아, 내가 볼 땐. 이러면 어떻게 한다? 잡아줘야지, 이런 건. 시야가 있으면 아무래도 거슬리니까 잘라주는 게 편하겠죠? 에, 스스로 잘렸습니다. 결국 본인의 목적은 달성하지 못했다. 에, 이거 참 슬프군. 분명히 저 친구는 자주포한테 화가 많이 쌓여 있었을 겁니다. 예, 뒤도 안 보고 그냥 박는 거 봐서는 굉장히 화가 많이 나 있었지 않나 생각이 드네. 자, 장갑 활용을 해볼까? 해봅시다. 일일이한테 숙삼이 뭐 지거나 그러진 않겠죠. 뭐 빠져봐라. 그건 아니겠지. 아야야야야. 조심해야 돼. 얘들은 관통이 워낙 높아갖고 주의해야 됩니다. 해치가 뚫리면 또 아파요. 이거 밀리는데? 허, 이거 별로 안 좋아. 정말 안 좋아. 이 상황. 왜 고폭? 넌 그 주포 들고 고폭을 쏘냐? 정말 눈물 앞을 가리는구나. 아야. 빠집시다. 우리 헤비들 두 대가 그냥 본진 저격하고 있어. 홀리 쉣. 아군 헤비는 왜 저격을 하는 것인가? 뭐해? 얘들 뭐하냐고 대체. 우리 전우들이 죽는 게 안 보여? 야야야야야. 저격을 갖다 하는 게 아니지. 이거는 뭐 의미가 없죠. 적이 오면 내가 말 안 하는데 아무도 안 오잖아, 그 자리에. 거기 왜 있는 거야 대체. 잘라줍시다. 방어를 할 때 중요한 건 이제 상대 수를 잘라주는 거죠. 네가 전진하면 안 될까? 왜 내가 뒤로 빼야 될까 이걸. 여기 두 명이 더 왔으면 이걸 무난하게 막을 수 있는 그런 건데. 그들의 심리는 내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나 여기 있을래 그냥. 하부를 가릴 수 있는 이 자리에 있어 봅시다. 네, 쓸만 할 것 같아 내 생각엔. 일단은 해안가 쪽은 아군이 확실하게 밀었기 때문에 여기는 버팅기만 하면 충분히 막아요. 좀 멍청하게 대기를 합시다.
Hi. 에이, 들어와. 에이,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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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이리 come. 덤벼. 들어와, 빨리. 안 오네. 허, 참. 이 똥탱이 뭐가 무섭다고 쫄고 있어, 대체. 들어와. 연사가 더 빠르니까 두 대 때리고 한 대 맞는 식으로 해도 이기거든, 티 삼십사가. 그냥 안 싸우네요. 에이, 재미없어. 어떻게 한다? 이럴 땐 내가 들어가서 패면 됩니다. 가자. 갑시다. 안 싸워주면 뭐다. 직접 나가서 때려잡으면 돼요. 어디서 대기하고 있을까요, 이 친구들? 아군이 이제 숫자 우위를 바탕으로 다시 라인을 수복을 하러 갑니다. 적팀이 아마 여기까지 뺀 것 같아, 내 생각엔. 굉장히 빨리 뺐어. 에이, 레베가 한 이쯤에 있고 사공사삼만 요쯤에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그런 것 같아. 음흠, 이건 헐다는 애들보단 티 삼십사 쪽 평질 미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땐 더 약한 쪽을 밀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맛있다. 아주 달달합니다. 경구이 이치오 티상 라인전 개오시네. Hi. 오호! 네, 데미지가 아주 아름답군. 아주 마음에 들어. 이, 이 각도는 이제 내가 해치를 가릴 수 있는 좋은 각도거든. 그래서 싸우기 좋아요. 오호! 경구이가 마무리 나겠네. 네, 사공사삼 도망가고 있고. 볼볼볼볼볼볼볼. 자, 그의 도주극은 어떻게 될 것인가. 네, 조만간 검거당해서 죽을 것 같네요. 네, 잘가.
음, 알림이 떴네. 근데 뭐 지금은 내가 보지 않을 거니까. 호. 얘도 해야 될 게 뭐냐면 hull down이나 역티타임을 사용하는 거고, 상대 관통이 낮으면 티타임을 사용해서 튕겨낼 수 있습니다. 뭐 사골포라든가 뭐 관통 백구십짜리 미디움 주포 이런 건 티타임 잘 주면 튕겨내. 그런 걸 활용하는 것도 중요하고, 하지만 그건 역시 역티타임이나 hull down 쓰는 게 좋습니다. 그게 훨씬 좋아. 어차피 전면 맞으면 불나기 쉬워요, 얘가 또. 어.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안 하는 게 좋고, 그냥 뭐 차체 하나만 가려도 튼튼하니까 이쪽만 가려준 걸로 손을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떼주고, 하여튼 두 판 타봤고 한 판은 졌고 한 판 이겼으니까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드네. 세션은 이제 두 판에 삼천삼백, 예, 평균 도탄이 천팔백이죠? hull down 내갖고 이제 장갑을 갖다 사용을 한 겁니다. 얘는 그러니까 장갑을 잘 활용하면서 알파뎀의 이점을 잘 살려야 된다, 이거지. 근데 그만큼 이제 안 좋은 게 뭐냐면 데미지가 사백구십인데 딜량이 이제 낮게 떠버리면 그만큼 딜 로스가 심해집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그렇게 낮게 뜨지 않았어요. 하지만 전판도 이제 잘 떴지. 하지만 이제 평소에 그건 아니고 그 뭐라고 할까, 어쨌든 간에 일단 낮게 뜨는 판이 있어. 사백사십, 사백삼십, 사백십, 심지어 삼백구십 이렇게 뜨면 연사도 느리고 후방포탑에다 쏘기도 힘든데 이런 식으로 딜 로스가 생기면 얘는 필연적으로 망합니다. 전체가 알엔지에 굉장히 취약해요. 그러면서 보면 꾸준하게 딜 넣을 수 있는 쌍열이나 디펜더, 레베 이런 애들이 훨씬 낫습니다. 얘들이 훨씬 나아요, 이거. 결론적으로 얘는 거의 재미용으로 타는 겁니다. 크레딧 버는 것도 좀 별로고 내가 캐리를 하겠다는 것도 아니에요. 그것보다는 그냥 데미지 뽕을 보겠다, 이런 목적이라면 얘를 타도 좋을 것 같아. 이러면 이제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헤비 골탱으로 다시 뵙죠. 그때는 이제 이칠오 티에스가 될 것 같아. 이건 좋아. 어, 정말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요약 보고 마무리 할게요. 바이.